안녕하세요. 네, 호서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일미입니다. 챔피언스투어 상금왕 5연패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리고 가장 제가 자신 있어 하는 또 칩샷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칩샷이 볼 위치가 보통 오른쪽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러면 오른쪽이 어디일까요? 여기요? 여기? 그거는 내가 얼만큼 볼을 어디에다 떨어뜨릴지에 따라서 약간의 감각이 좀 차이가 있긴 한데요. 저는 될 수 있으면 오른쪽 새끼발가락에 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어디죠? 여기겠죠. 여기다 놓으면 잘못하면 이렇게 다시 클럽 페이스가 띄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칩샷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어프로치가 되어버리는 거죠. 오른발에다가 두고, 오른발에다 두라 그랬으니까 그냥 중간에다 두고 아니면 엄지발가락에다 두는데 실수할 때는 이렇게 맞는 거죠. 그럼 페이스 각도가 다시 52도는 52도의 페이스 각도를 갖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실수가 나오는 거예요. 굴릴 때는 확실하게 굴려라. 예, 그게 저희 모토입니다. 오른발 바깥쪽. 거의 어떨 땐 심할 땐 전 여기까지 나갈 때도 있어요. 그럼 이건 확실하게 굴리겠다는 거예요. 굴리려면 런이 많겠죠. 런이 많은 데서 당연히 칩샷을 하는 거고요. 어드레스 해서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 포인트는 뭐냐? 머리예요. 머리가 뒤쪽에 가 있으면 안 됩니다. 보통 사람들이 머리가 공보다 앞에 있는 걸 좀 불안해해요. 여기에 있는 이 공보다 앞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저의 시선은 거의 앞쪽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 되는데 자꾸 공의 뒤를 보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칩샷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다 두고 공의 앞쪽, 저는 이제 보통 여기 정도 보거든요. 여기를 보고 그리고 팔로스루. 공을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도 공이 굴러서 정말 떠서 굴러가느냐 아니면 멈추느냐, 거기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칩샷의 가장 중요한 점은 머리 위치입니다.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